안녕하세요. 무슨 모양 아시아프입니다. 일육일공일입니다. 자, 앞에 엘이디가 있네요. 이렇게 자, 엘이디 딱 여기 보시면 안쪽 내용은 자, 파란 색깔 어퍼 덱가 굉장히 튼튼하게 받쳐주고 있고요. 앞쪽에 있는 파란 색깔, 뒤쪽 A, B, C, D 중에서 이렇게 블럭이 메탈로 되어 있는 블럭이 있어요. 윙은 여기 따로 보관하셔가지고 윙과 서비스로 자, 윌리 바까지 들어있어요. 충전기도 들어있고요. 기본적으로 배터리는 어, 들어있는 상태에서 천천히 할 때는 십 분, 그쵸? 어, 많이 때는 십이 분에서 십삼 분까지도 진행하고요. 천천히 하실 때는, 완전 천천히 할 때는 십오 분도 가능합니다. 속도 조절도 가능하고요. 엘이디도 할 수 있는 예, 채널이 있습니다. 부드럽죠? 오, 좋아요. 자, 바디 모양도 되게 특별하게 이쁩니다. 빨간색 레드가 많은데 이제 이런 색으로 좀 세련되게 파란 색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터리도 하셨고요. 자, 출고하겠습니다. 에스와이 일육일공일입니다. 오케이.